가비아입니다. 실적 보시면 작년까지 영업이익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올해도 3분기까지 273억으로 좋습니다. 작년 4분기 실적 근처에만 가져도 매년 영업이익 성장 기조는 이어가는 거고요. 월봉에서 기술적 흐름으로 보면 여기 추세 흐름에서 추세가 level up 되고 난 이후에 돈을 매년 더 잘 벌고 있는데도 주가가 다시 레벨 다운 됐죠. 그럼 이걸 메꾸려는 반등은 기본적으로 들어와 줄 수 있다고 보기 때문에 모멘텀 없이 기술적으로는 여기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봉 차트에서 좀 더 디테일하게 보면 반등이 들어왔지만 121선 부근에서 눌러주는 형태죠. 여기서 작은 박스 다툼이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10,400원이 무너지면 9,900원까지 열어놓고 대응해야 되지만 10,400원을 지켜주는 선에선 11,000원 돌파 후에 11,500원, 11,800원까지는 상승이 가능해 보이고요. 하지만 이 종목이 실적은 좋지만 모멘텀의 어떤 부각이 되고 있지는 않기 때문에 유동성이 부족한 장세에서 반등의 힘이 지지부진한 흐름이라 딱 언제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지만 이렇게 펀더멘털이 튼튼한 종목들은 적자 회사들보단 하방이 튼튼하지 않습니까? 다소 지지부진하더라도 데이터 센터 관련이나 클라우드 관련주가 향후 주목을 받을 수 있다는 점에선 비중 관리를 하면서 접근도 가능하지 않을까 하는 판단이고요. 주목을 받으면서 상승세를 가져간다면 13,200원까지 목표가로 의견을 드려보겠습니다. 다음 종목은 엑셈입니다. 엑셈도 마찬가지로 실적이 괜찮고요. 차트는 가비아와 다르게 하락 심리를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3,750원이 무너지면 3,500원 지지 여부를 체크하면서 주가 흐름을 보셔야 될 것 같고, 3,930원을 넘어서 주면 여기서 다시 가격을 넘나들면서 답답한 흐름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안착이 됐을 땐 4,130원과 4,320원이란 가격을 참고해 보시고요. 가비아에서 말씀드린 것과 마찬가지로 펀더멘털이 안정적이기 때문에 시장만 무너지지 않으면 모멘텀이 붙을 때 충분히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라 모멘텀이 붙을 때 짧게 4,670원까지 가격 전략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케이아이엔엑스는 value적인 측면에서는 앞선 두 종목보다는 주가가 싼 편이고요. 작년 8월부터 바닥 찍고 박스권 다툼만 쭉 이어지고 있는데 51,900원이 무너지면 다시 이전의 박스 하단인 46,900원을 열어두셔야 되는데, 계속적인 박스권 싸움이라면 사실 박스 하단에서 사서 위에서 파는 전략이 유효하겠지만 월봉에서 보면 이렇게 옆으로 쭉 가다가도 모멘텀이 붙지 않고 실적이 비슷하게 고만고만하게 나올 경우에는 성장성에 좋은 점수를 줄 수가 없잖아요. 성장성에 좋은 점수를 주지 못할 땐 최대한 싸게 사는 전략으로 수급들이 이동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value를 최대한 낮춘다고 했을 땐 46,000원 이런 박스 하단이 무너지면 크게는 34,000원까지도 열려 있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무조건 34,000원이 온다고 말씀드린 게 아니라 시장 상황과 주가 흐름은 계획을 세우고 예측하더라도 생각한 것과 달리 갈 때는 인정하고 다시 전략도 수정해야 손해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관점에서 말씀드린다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다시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 보면 51,000원을 무너뜨리지 않는 선에선 위쪽으로 54,500원 부근 가격을 참고를 해보시고요. 54,500원에서 맞고 밀리더라도 저점을 높이면서 밑에서 받아주는 상황에선 54,500원 돌파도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54,500원 돌파가 된다면 58,500원이란 가격 말씀드리고, 클라우드 모멘텀이 붙는다면 64,600원까지 도전해 볼 수 있다까지만 투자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